MBTI 과연 전부 동의를 누르거나 전부 비동의를 누르거나 전부 중간을 누르면 어떻게 될까? 도전! 일단 제 엠비티아이부터 봅시다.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만든다. 여러분이란 친구들을 만나고 있기 때문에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 새로운 친구인 거죠? 자유시간 중 상당 부분을 다양한 관심사를 탐구하는 데 할애한다. 저는 이제 뭘 도전을 해야 할지 항상 탐구를 하고 있습니다. 다른 사람이 울고 있는 모습을 보면 자신도 울고 싶어질 때가 많다. 사람이 울 때는 제가 울고 싶다 이런 생각 안 드는데 원피스 보면은 저도 막 슬퍼지고 막 울고 싶어지더라고요. 근데 그럼 그건 사람이 아니잖아. 비동의. 압박감이 심한 환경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편이다. 저는 좀 오랜 노가다로 단련을 했기 때문에 평정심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작은 실수로도 자신의 능력이나 지식을 의심하곤 한다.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, 자기 자신을 사랑하세요. 하, 밤이라 그런가 너무 중이병같이 말하는 것 같다. 감성보다는 이성을 따르는 편이다. 저는 요즘 감정을 좀 더 따르는 것 같아요. 낭만 있게 살아야지 사람은. 관심사가 너무 많아 다음에 어떤 일을 해야 할지 모를 때가 있다. 저 진짜 맨날 뭐 도전할지 계획을 항상 짜두고 하거든요. 진짜 이만큼 있어, 이만큼. 맨날 거기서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단체에서 지도자 역할을 맡는 일은 피하고 싶다. 아니요, 저는 그런 역할 좋아합니다. 왜냐면 내가 이 채널의 리더이기 때문에. 검사 결과 이엔티제이 일 년 전과 바뀌지 않았습니다. 그럼 이제 전부 다 동의를 눌러봅시다. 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. 그 효과음 넣, 넣어야겠다. 아, 뭐 이렇게 많아. 검사 결과 이엔에프제이라고? 일단 동의를 다 누르면 이엔에프제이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전부 중립. 중중중중중중중중중중중중 중중중중중중중중. 검사 결과.
안녕하세요.
오, 이건 또 아이에스티피가 나오네. 전부 다 중립이면? 그럼 전부 비동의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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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사 결과. 오, 이것도 아이에스티피네. 완전 다 긍정으로 했을 때, 중간과 비동의로 했을 때, 이렇게 해서 갈립니다. 신기하다. 그럼 이제 MBTI 검사 해봤는데요. 사실 저는 MBTI 잘 몰라요. 또 양심에 찔리니까 제 MBTI 이엔티제이 타고난 지도자형, 조직적, 체계적, 계획적이고 도전적이고 미래지향적이다. 이래서 최도전인가? 이엔에프제이 전형적인 모범이 되는 학생회장 유형이다. 힘이 넘치고 정의로우며 열정적이다. 다 긍정적인 얘기밖에 없는데 이거 그냥 all 긍정이라서 신빙성 있는데? 아이에스티피 틀에 박힌 생활을 싫어한다. 시사적인 분석이나 문제에 열중한다. 객관적 원리에 관심이 많다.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엔 어떤가요?